오늘 다니엘서 8장 말씀은 다니엘이 환상을 7장에서 벨사살 왕 원년에 받은 이후 약 2년 뒤 제3년에 하나님께서 또 다니엘에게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다니엘서 7장에서는 이제 네 마리의 짐승, 그래서 사자 같고 그 다음에 곰 같고 표범 같고 또 무서운 짐승과 같은 그러한 짐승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다니엘 이후에 일어날 많은 제국들에 관한 그러한 그 환상이었고요. 오늘은 그 환상 중에 조금 더 디테일한 바로 이 다니엘 이후 곧바로 일어날, 얼마 후에 일어날 그 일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크게 간략하게 보자면은 다니엘이 70년간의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 끝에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이런 선지자들이 포로 이후에 다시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께 그 영광스러운 그 영화를 다시 누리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 잘하게 될 것이고 모든 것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들을 계속 듣습니다. 이러한 그 소망 가운데 있지만 다니엘은 그 소망에 관하여서 좀 더 디테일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런데 이 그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런 큰 소망 가운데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지만 조금 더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곳을 좀 더 현미경으로 보듯이 오늘 본문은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보겠다는 거예요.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볼 때 그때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 그런데 가만히 더 자세하게 들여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했던 바대로 놀라운 어떠한 그 하나님의 회복이 막 일어나가지고 이스라엘이 부흥이 일어나고 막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70년 이후 포로가 되어서 이제 돌아온 이후에도 여전히 이스라엘은 억압과 고통과 그리고 더 큰 어려움들이 이 땅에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해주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러한 어려움과 고통이 계속 존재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이제 그 우리가 유명한 그 격언이 있잖아요. 인간은 역사를 통해 배운다 안 배운다예요? 배워요 안 배워요? 역사를 통해 절대로 못 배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고 그렇게 힘든 그런 일들을 당했지만 인간은 여전히 옛날 우리 조상들이 잘못하고 범죄하고 죄로 유혹을 받아서 그렇게 무너졌던 것들을 보면서도 그 다음 세대는 그걸 까맣게 잊어버리고 또 반복하고, 만약에 인간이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배워왔다면 이렇게까지 세상이 변하지 않았을 리가 없죠. 사람들의 심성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고 탐욕스럽고 죄악스럽고 이런 모습으로 여전히 간다는 거예요. 오늘 먼저 이 다니엘 8장 말씀에서 결론적인 것을 먼저 말한다면은 인간이 70년 동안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면서 거기에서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고 바벨론의 침략에 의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파괴하고 무너져서 원통한 일을 그렇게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70년 동안 돌아온 다음에 과연 변했을까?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나라로 과연 변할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통해 볼 때 우리가 지옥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지옥을 이 하나님께서 영원한 지옥을 왜 만드셔야 되는가? 지옥을 사람이 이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지옥에 떨어지면 그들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지옥에 떨어지는데 생각해 보세요. 지옥에 떨어져서 그 어마어마한 고통을 당하지만 그들이 만약에 지옥을 100년 살고 나오면 그러면은 사람이 변할까? 잠깐 동안은 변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근본적인 것이 변할까? 지옥의 고통을 받고 나오면 혹시 100년 갖고 안 돼서 1000년 갖고 1000년 동안 지옥에서 고난을 당하다가 나오면 마치 연옥처럼, 천주교가 연옥 말하고 있잖아요. 그 연옥처럼 그 사람이 뜨거운 불에서 막 고통을 받고 돌아오면, 다시 나오면 과연 그 사람은 거룩한 사람으로 평생 영원토록 살 수 있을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람은 지옥을 경험해도 변할 수 없다. 이 오늘 다니엘서 이 8장에서는 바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니엘서 8장에서 이제 숫염소와 수양과 숫염소의 환상을 다니엘이 봅니다. 수양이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있는데 하더니 이 수양을 완전히 정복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 본문이 뭐에 관한 것이냐면 숫염소는 바로 숫양은 바로 메대와 바사왕이라는 거죠. 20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죠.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그런데 이 숫양을 정복해버린 숫염소는 누구입니까? 21절에 보면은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그 첫째 왕이요. 헬라 제국을 만든 첫 번째 왕이 누구죠? 바로 알렉산더 대왕이잖아요. 그리고 그 알렉산더 대왕이 첫째 왕이지만 이 뿔이 꺾이고 그가 죽은 다음에 네 뿔이 나고 그 가운데 네 나라가 일어나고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렇게 헬라가 네 나라로 이렇게 갈라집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뿔 중에 하나가 그 뿔 중에서 한 뿔이 나타나는데 23절에 보면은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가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 힘으로 말미암은 게 아니다. 어떤 한 왕이 나타나는데 그 자기 힘이 아니라 누구로부터 힘을 받은 거예요? 사단으로부터, 악한 권세로부터 힘을 받아서 놀랍게 파괴를 행하는데 그가 어떤 파괴를 행할까요? 그가 어떤 파괴를 행하냐면은 우리 11절과 12절을 보면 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10절부터 한번, 9절부터 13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일단 여기까지 보면은 바로 이 뻔뻔한 속임수에 능한 이 한 왕이 누구냐면은 그 작은 뿔, 한 뿔에서 나온 또 작은 뿔인데 그 사람이 바로 역사적으로 보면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이죠. 근데 여기 보면은 그 뿔이 남쪽, 동쪽, 영화로운 땅, 영화로운 땅이 어딜까요? 바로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여러분 하늘 군대가 뭡니까? 바로 이스라엘에 있는 군대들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 이 군대까지도 어떻게 해요? 다 깨뜨려뜨리고 별들 중 몇을 떨어뜨리고 이스라엘의 고위 관리들 있잖아요. 그 관리들을 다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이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하나님을 대적하고 여기 보면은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성소를 헐어버렸고 12절에 보니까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를 넘긴 바 되고 진리를 땅에 던져버리고 자의로 행하고 13절에 보니까 백성이 내준 바 되어 짓밟힐 때 짓밟히기까지 한다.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당시에, 이거는 헬라 제국 당시에요. 지금은 이 다니엘이 바벨론 때에 있습니다.
바벨론이 539년경에 메데 페르시아에 의해서 망해요. 그리고 539년부터 334년까지, 332년까지 메데 페르시아가 지속되다가 헬라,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332년에 이제 망해요. 그로부터 이제 또 한참 지나면 BC 167년경에 바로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지배하는 그 때가 됩니다. 이렇게 지금 다니엘은 지금 553년, 551년경에 이거를 보고 있는데 언제 거를 보고 있냐면은 이 167년경 몇백 년 뒤 거예요. 이게 지금 약 400년 후 거까지 이렇게 쭉 보고 있으면서 뭐라고 말하느냐면은 이게 언제적 얘기를 얘기하는 거냐면요. 여러분 한번 17절 한번 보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가 선 곳으로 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곧 언제 끝에 관한 것이라. 여러분, 끝에 관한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한테 보면 이게 언제적 얘기예요? 우리 시대로 보면은 이게 지금으로부터 2100년, 2500년 그쯤에 있는 얘기를 얘기하는데, 근데 다니엘은 이게 끝에 관한 얘기래요. 그럼 무슨 끝이죠, 이게? 또 한 군데 더 보면은요. 자, 19절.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라. 자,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 그때가 언제입니까? 이스라엘에 대하여 하나님이 유다에 대하여 진노를 하셔서 그들을 뭐로 했죠? 아시리아에 의해서 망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고 포로가 된 다음에 그 나라가 어디로 가요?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바벨론 전역에 흩어지는데 몇 년 동안 있을 거라고요? 예, 70년 동안 있을 것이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했어요. 70년이 끝나면 돌아올 것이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다시 성전을 짓죠. 이게 70년이 끝나면, 진노하시는 때가 끝나면, 그때가 언제를 말합니까? BC 586년에, 물론 BC 606년부터 그 다음에 597년에, 그 다음에 586년에 세 차례에 걸쳐서 끌려갔지만, 그러나 정확한 계산을 보면은 딱 70년이 된 때가 언제냐면은 성전이 무너지고서 성전이 다시 세워질 때까지. 성전이 언제 무너집니까? 이스라엘의 목숨은 성전에 있어요. BC 586년에 성전이 무너지는데 고레스 왕이 이제 돌아가라고 명령하여서 뭐라고 말합니까? 돌아가서 너네들 성전 지어라. 그래가지고 성전이 지어진 때가 언제냐면 그로부터 정확하게 70년 후인 BC 516년.
이때 성전이 지어지는데요. 그럼 그때쯤에 사람들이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가 언제라고요? 그때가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환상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끝은 우리는 앞으로 미래인데 우리가 볼 때는 이 과거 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과거 끝은 어떤 끝입니까? 바로 구약의 종말입니다. 구약이 끝날 때. 구약이 끝나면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죠? 신약이 되잖아요. 구약의 끝, 이스라엘 민족의 이 구약의 끝에 일어날 일들, 그게 바로 언제부터라고 하는 거예요. 이 다니엘서 이제 그 다음에 9장 이렇게 하면 70일에 해가지고요. BC 445년부터, 그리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신구약 중간 시대에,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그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때를 가만히 보니까 이 분명히 이사야서나 에스겔서나 이런 데에서는요, 이제 이 민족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고 메시아가 와서 통치하실 것이고 이제 우리는 회복되어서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대로 돼요, 안 돼요? 그 메시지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보니까 8장에서는. 그렇다면은 다니엘서와 에스겔서에서 하나님이 회복하셔서 천년왕국 같은 놀라운 시대가 우리에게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메시지는 동시에 무엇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까? 돌아오지만 그러나 곧바로 이런 게 아니라 인류의 마지막 때를 또한 동시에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이사야서나 에스겔서에 대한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70년 후 포로 이후에 돌아온 얘기뿐만 아니라 돌아오는 건 돌아오는 거지만 진정한 회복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이 인류의 마지막 때에 관한 얘기인 거예요. 동시에. 그래서 이거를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얘기하면서 다니엘은 이 먼 미래 오늘날에서 우리에게 앞으로 오실 예수님이 오실 때 그때에 대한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이 그 안에 있지만, 그런데 다니엘이 그러면은 좀 더 자세히 보자 해가지고요, 이스라엘 70년이 끝난 뒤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냐 하고 이게 쭉 보는 거예요. 보니까 우리가 아까 읽은 대로 놀라운 일이 생기는 건데요. 첫 번째로 그 뭐냐면은 성전이 지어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우리는 뭐를 통해 알 수 있냐면은, 자, 여기에 보니까 이 몇 절입니까? 12절 보면은 그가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고, 제사가 있다라는 건 뭐예요? 11절에도 보면은 제사를 없애버렸고 성소를 헐었고, 그럼 제사가 있고 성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있는 거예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받았던 무너졌던 성전이 새로 지어지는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죠. 있어야만 무너질 거 아니겠어요? 아, 성전이 지어졌구나. 두 번째로는요, 아, 제사도 다시 실행되고 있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감사한 일이에요. 너무나 좋은 일이에요. 성전이 회복되어지고 제사가 다시 이루어지고 안식일이 지켜지고 하나님 말씀이 세워지고 하는 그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심지어 모두 있다는 거예요. 10절에 보니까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뭐도 있어요. 이스라엘에 이제 군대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나라로서의 형태를 어느 정도 자치권을 가지고 독립적인 삶을 살 수도 있는 그 군대도 있고 별들도 있고, 황제인 태양과 같은 왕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어도 뭐가 있어요. 별들과 같은 자기들의 리더들, 그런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 여기까지 보면은 아, 이스라엘이 가만히 보니까 메대가 지나고 헬라 시대 그쯤이 되니까 이미 뭐도 있는 거예요. 군대도 있고 리더들도 있고 또 여기 별들이니까 이게 또 제사장들도 있고 자기들의 성전도 있고, 아, 성전도 회복되어졌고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왜 고난을 당하죠? 근데 왜 여전히 고난을 당하고 있죠? 뭐라고 돼 있습니까? 11절 끝에 보면, 10절 보면은 끝에 보면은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11절에 보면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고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고 진리가 땅에 떨어지고 그 악한 자는 오히려 형통하게 되는데 그 뻔뻔한 자가 꾀를 베풀어서 놀라운 파괴를 24절에 보니까 장차 놀랍게 파괴를 행하고 자의로 행하여 그래서 속임수에 능하고 스스로 큰 체하며 만왕의 왕을 대적하는 이 일이 도대체 왜 일어난단 말입니까? 이스라엘이 70년 동안 고난을 당했어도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했다는 거예요. 죄의 형벌은 받았지만 안 변했습니다. 우리가 말라기서를 보면 잘 나타나 있죠. 말라기서에 보면은 하나님 것을 도적질하고, 그게 뭡니까? 십일조와 헌물. 그리고 제사장들은 뭐라고 해요? 아이, 제사 드리는 게 왜 이렇게 번거로우냐? 아이, 번잡해서 이가 아유 정말 싫다. 이 번거롭게 생각하고, 백성들은요 눈먼 양 데리고 오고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야 될 것이 눈먼 거 저는 거 자기들도 별로 좋지 않은 그러한 그 희생양 흠 있는 것들 데리고 오면서 하나님 앞에 뻔뻔하게 모든 범죄를, 말라기가 지금 400년경인데 이런 범죄를 여전히 저지르는데 성전도 있고 성벽도 건축되어졌는데 그들이 회개한 게 아니라, 그들이 다시 새롭게 된 게 아니라 여전히 악한 곳으로 돌아가면서 나중에 뭐가 생깁니까? 바리새인, 사두개인 생기고 권력자들이 서로 서로 싸우고 그러는 가운데 성전이 있는데 이 성전에서 이제는 막 그 뭡니까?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시리아 군대가 들어와가지고 이 이스라엘을 막 고통스럽게 하면서 돼지 피를 바르질 않나 막 이런 가운데 그들은 신앙이 좋아요? 그들도 신앙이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대제사장은 대제사장이 아니에요. 혈통적인 아론의 후손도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돈 주고 산 그러한 상황에서 백성들은 종교생활만 하고 있고 그 지도자들은 여전히 자기의 권력으로 다스리면서 부정부패가 심하고 이런 어마어마한 고통을 이사야서 8장에서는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그들에게는 이사야 8장 21절에 곤고와 굶주림과 흑암과 고통뿐일 것이다. 그래서 자기 하나님을 저주한다. 그 정도로 힘들어하는 그런 악과 고난으로 가득 찬 그런 세대. 70년간의 고통 다 잊어버리고 조금 괜찮아지니까 여전히 범죄하고 있는 그 모습. 그래서 구약의 종말의 시대가, 구약의 종말이 이와 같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누가 와야 됩니까? 이거는 사람은 어떻게 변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수님이 오신다고 해서 상황이 바뀝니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을 위하여 뭐를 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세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거 보고서 변합니까? 안 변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하나님의 아들이 달린 거 보면서도 죽이라고 욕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왔어도 보지 못하고 그들이 대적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왔는데도 몰라봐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그 피를 다 흘리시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새 언약을 이루신 다음에 너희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바를 기다려라. 그러시면서 오직 누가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에스겔서에도 보면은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스겔서 11장 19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좇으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하나님 말씀 앵간히 안 듣고 언간히 하나님 말씀 대적했던 이 사람들 고난받아도 안 되고 고통을 받아도 그 더러운 죄가 벗겨지지 않는데, 그런데 주님께서 그들을 벗기고 새롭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선택한 일이 뭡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이게 하시고 예수님의 그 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죽음으로 부활 승천하신 뒤에 누구를 보낸다는 거예요?
우리의 근본적인 우리 심령을 바꾸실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아니면 우리가 우리 몸에 있는 굳은 마음 제하여지지 않습니다. 고난받았다고 사람이 변합니까? 안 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너희가 뭐를 받아야 된다? 회개하고 성령을 받아야 된다. 성령 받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성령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소망이 없다. 고난받아도 안 된다. 여러분 성령 받았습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합니까? 고난받았다고 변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 몸에 있는 굳은 마음이 제해지지 않으면 사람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변치 않습니다. 이제 앞으로 올 마지막 시대에 대하여 요한계시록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마어마한 고통이 있어요. 그런 고통 가운데서 사람들이 들어가지만 성경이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회개합니까? 회개하지 않는데요. 뭐를 받지 않으면요? 성령 받지 않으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의 굳은 마음이 또 강해져서 내 마음 또 딱딱해지고 성령으로 날마다 변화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가 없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 38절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고난을 받아서 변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20장 2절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사도행전 1장 4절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사도행전에서는요, 사마리아의 변화가 일어났었을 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이 사마리아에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예수 믿기로 한 사람들에게 가가지고 뭐합니까? 성령 받기를 위하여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요, 고난받아서 안 변합니다. 고난받으면 바뀌겠지. 우리 자녀들 고난받으면 바뀌겠지. 저 성도 지금은 저러지만 고난받으면 바뀌겠지. 아니에요. 잠깐 바뀔 수 있어요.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그 굳은 마음을 제하고 성령의 불로 우리 죄악에 태워지고 부서져야만 우리가 바뀔 수 있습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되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의 죄를 씻어주실 예수의 보혈을 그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그 보혈로 내 죄를 씻어주시고 내 죄악을 태워주시지 않는 한 우리는 고난받아도 소용없는 인간이다. 우리가 영원한 지옥을 들어가고 영원의 영원 속에 들어가도 성령이 아니면 우리의 타락된 이 성품은 바뀌지 아니하고 수천 년 수만 년을 고난당했어도 또 나오면 여전히 똑같은 일이 우리 안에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성령 받고 죄사함 받았습니까? 성령으로 죄사함 받지 않으면, 예수 피로 죄사함 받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주님의 보혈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무조건 성령 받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것이고, 우리 가운데 내 가족들 중에 아직 죄사함 받지 못하고 성령의 체험이 없다면 사도들이 그들에게 성령 받기를 위하여 기도했던 것처럼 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도록 기도해야 될 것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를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여러분, 대충 찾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가서 성령으로 변화되게 해주옵소서. 우리가 또 성령을 받았지만, 거듭나고 구원받았지만 또 성령의 은혜가 점점점 약화되어서 성령이 소멸되어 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주님 앞에 회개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서 주여 다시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술 취하고 방탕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 술 한 잔씩 걸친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이번 한 주간, 성령으로 거듭나는 한 주간, 우리 가족들 중에 성령 안에서 새로워지는 한 주간, 성령 받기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44장입니다. 울어도 못하네. 우리는 울어도 안 됩니다. 힘써도 안 됩니다. 참아도 안 됩니다. 성령으로 믿어야 됩니다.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스스로 믿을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기도하는 능력, 용서하는 능력 성령으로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